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투자생활입니다. 어제 유통업계의 빅뉴스가 발표됐습니다. 바로 네이버와 신세계가 2조 5천억 원 규모의 상호 지분을 맞교환하는 지분 스왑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절대 강자끼리 협업이 시작된 것인데요. 쿠팡의 미국 뉴욕 증시 상장에 이어 국내 유통계의 빌드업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도 네이버입니다. 현대차증권은 오늘 네이버에 대해 목표주가 50만 원과 함께 인터넷 최선호주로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현대차증권 김현용 연구원은 이날 리포트를 통해 이번 지분 스왑이 양대 기업 집단 총수간 회동이 있은 지 2개월 만에 성사되며 양측의 온라인 쇼핑 시장 선점 의지가 발현된 일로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신세계는 향후 네이버와의 협업으로 연간 4조 원에 머물러 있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을 큰 폭으로 증가시킬 수 있고 오프라인 유통에서의 추가적인 점유율 증가가 기대됩니다. 네이버는 신세계와의 협업 외에도 아직 6조 원의 자기 주식을 보유 중입니다. 1위 DNA 확장을 위한 무한대의 협업이 가능하다는 것이 김 연구원의 분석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쇼핑 부문에서 오프라인 사업자들과의 추가 협업, 신선식품 특화 온라인 기업과의 제휴가 예상되고요. 또 금융 부분에서는 대출이나 카드 사업 확대를 위한 전략적 동맹 구축도 전망됩니다. 더불어 콘텐츠 부문에서 패션 브랜드와의 지분 스왑을 통한 제페토 협업 기회 모색 등 모든 사업 영역에서 보유 자사주를 활용한 지분 스왑 가능성이 상존한다고 김 연구원은 평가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 분석 잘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포커스 김지수 기자였습니다.